안녕하세요. 천안 OK부동산 오소입니다. 엄색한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는 곳은 조그마한 온실까지 있는 바로 옆에 시냇물이 줄줄줄줄 흐르는 약간 물소리가 이쁜 이 집을 제가 요목조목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이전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네, 오늘 소개하는 집은 바로 이 집인데요. 여기는 총 두 필지예요. 그래서 총 77평에 오늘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산이 뺑 둘러싸여 있는 바로 시내가에 있는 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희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매물번호 17259를 검색하시면 요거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저희가 써놨습니다. 천안시 서북구 목천읍에 나와 있고요. 매매금액 2억 5천, 토지는 4평 합쳐서 77평이고요. 건물이 25평이에요. 그리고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지상 1층 단층 건물이고 사용승인일 2016년도 건물인데요. 요거 안에 컨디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경량 철골 구조, 방 2개, 욕실 1개, 두 분이서 살기 딱 좋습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 수도는 상수도, 오하수는 직관로고요. 주차는 한 대 이상 충분하게 할 수 있고 방향은 남향, 하루 종일 햇빛 잘 듭니다. 즉시 입주 가능하고 주택 바로 앞에 개울가이기 때문에 배산임수 관리 잘 된 내 외부 컨디션 좋은 요 주택을 제가 요목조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까보시죠. 네, 이 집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2차선 도로변이 거의 딱 붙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 익숙하시죠? <laughs> 네, 이것도 이제 최근에 매매가 됐고요. 바로 여기가 이제 경로당이고요. 버스 정류장의 어머님, 아버님들 여기예요. 그러니까는 뭐 차, 여기 지금 요 집에서 나오자마자 바로 뛰어나오면 30초? <laughs> 그리고 반번용 CCTV까지 다 다각도로 있고요. 쓰레기 같은 거 버리는 거는 요 클린하우스 요쪽에다 버리시면 되고, 여기가 이제 시내버스가 서는 곳입니다. 요 집 같은 경우에는 바로 시냇물이 이렇게 졸졸졸 흐르면서 사방을 이렇게 둘러봐도 산세가 아주 기가 막힌 그 동네인데요. 오늘 소개하는 곳은 여기입니다. 엄소장, 여기 시내가 이거 비 많이 오면 이거 넘치는 거 아니야? 라고 하겠지만 일단은 요 폭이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요거 지금 밑으로 내려가는 여기인데 이 건물 자체를 충분히 높게 쌓아서 건물 자체를 이제 주택을 지었습니다. 저희가 소개하는 곳은 77평이고요. 마을은 이제 저쪽인데, 네, 약간 동떨어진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온실까지도 만들어 두셨고, 오늘 소개하는 곳은 바로 요 집입니다. 경량 철골조로 이제 건물을 다 지었고요. 주차는 한 대 이상은 충분하게 할 수 있는 집이고, 한번 안쪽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수도 설치를 이제 여기로 해놓으셨네요. 그리고 바로 이쪽에 이제 콘크리트를 해놓으셨기 때문에 바로 주차는 편하게 할 수 있고, 다육이 같은 것도 키우시는 어머님들이라고 하면 요 온실이 아주 요긴하게 톡톡히 <laughs> 사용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가 이쪽이 이제 다 국유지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쓰는 땅이 실제로 왔었을 때 77평보다는 훨씬 더 넓어 보이는 거는 뭐냐면 여기까지도 또 저희가 조금 쓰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쓰고 있는 오늘 소개하는 집은 바로 이 집입니다. 그러면 가장 궁금하시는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앞에 데크는 널찍하게 만들어 두셨고요. 현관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됩니다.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고요. 그리고 우선은 방이 이제 두 개를 뺀 대신에 거실과 지금 부엌 공간을 굉장히 높고 넓게 만들어 놨네요. 그래서 이쪽은 부엌 공간이고요. 일자로 깔끔하게 지금 되어 있고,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다용도실과 바로 보일러실이 연결이 되어 있네요. 네. 그리고 거실 보시면 일단은 층고도 높고 지금 픽스창과 창호를 또 굉장히 크게 뚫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산의 이 능선을 소파에 앉았을 때는 고스란히 볼 수 있는 거실 공간입니다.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방 2개, 화장실 하나 있는 구조인데요. 우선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붙박이장을 모두 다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수납 공간 아주 넉넉하고요. 한쪽 면이 붙박이장이네요. 그리고 같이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도 방 이렇게 있는 구조입니다. 네, OK부동산 어플 깔아주셨죠? 네, OK부동산 어플에 매물번호 17269를 검색하시면 이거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써놨습니다. 매매금액 2억 5천이고요. 오, 굉장히 신축급 컨디션을 지닌 이 주택은 자세한 정보는 또 더보기에도 저희가 써놨으니까요. 거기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집은 OK지 저희 네이버 카페가 생겼습니다. 저희 소통 창구를 만들었거든요. 네, 저희랑 같이 가입도 많이 해주시고 요거 댓글도 달아주시면서 저랑 같이 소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끝났습니다. 네, <laughs> 제 번호입니다. 010-3000번에 1615가 제 번호인데요. 매매하실 주소, 매매 금액 간단하게 문자 주시면요, 발빠르게 달려가서 저희가 이쁘게 촬영해서 좋은 인연 찾아드릴 테니까요. 매물 접수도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